제이 탄 신의 한 수, 행운에 또 행운.
주마가편이라고 했던가. 막 달리기 시작한 말이 질주하도록 만드는 사건이 절묘한 타이밍에 일어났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새로 취임한 조규일 진주시장이 바로 남명의 십삼 세손이었던 것이다. 선포를 진주가 자가발전했다면 객관성이 떨어져 잘 믿지 않았을 것이고 더군다나 후손이 했다면 더 말할 나위도 없다. 그런데 외부에서 그것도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한국경영학회에서 했다. 주관적 주장이 아니라 객관적 사실이 된 것이다. 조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재선에 성공했고 관련 사업들은 지금까지 육 년째 순풍에 돛단 듯 쾌속 순항 중이다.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고시에 합격한 그의 뛰어난 솜씨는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조 시장은 기업가정신 수도 선포식 환영사에서 이렇게 말했다.
진주는 수많은 경제계의 인물들을 배출했다. 글로벌 경제 전쟁터에서 기업가 정신은 임진왜란을 극복한 진주정신과도 맥을 같이 한다. 이 정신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 여러 학자들에게 자문을 구했는데 그 정신의 뿌리는 탁상공론을 멀리하고 실천사상을 중시하는 남명의 경의사상에 있다고 들었다. 연구 결과를 종합해볼 때 진주 출신 기업가들의 기업가 정신의 뿌리는 남명의 철학과 깊은 관계가 있다고 본다.
행운은 이것만이 아니었다. 혁신도시로 온 공공기관 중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있다. 중소벤처기업을 담당하는 곳으로 중소기업 씨이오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기관이다. 그 전까지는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일반적인 명분 외에 공단이 진주에 있어야 하는 구체적인 이유를 찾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다. 그런데 진주가 기업 가정신의 수도로 선포됨으로써 공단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에 미리 와 있었던 셈이 됐다. 공단으로서도 좋은 일이었다. 어떤 일이든 명분이 중요한데 기업가 정신의 수도 진주에 있는 중소벤처기업공단은 기분 좋은 명분이었다. 국회의원 되고 처음 성공한 대형 사업이 혁신도시 유치였는데 이렇게 기업 가정신을 통해 남명까지 연결될 것이라고는 그때는 생각지 못했다. 공단은 시와 힘을 합쳐 여러 가지 사업을 했다. 그중 중요한 것이 폐교된 지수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해 K 기업가정신센터로 부활시킨 것이다. 전시실은 진주 출신 기업가 정신의 뿌리가 남명이라는 사실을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도록 꾸며져 있다.